안녕하세요. 유튜브 넘버원 축구 분석 전문 채널 GOAL때리는TV 배팅맨입니다. 자, 축구토토 승무패 사십팔 회차 결과 일 등이 마흔여덟 명이 나오면서 세후 오천만 원씩 가져가셨습니다. 확실히 이월이 이 회 연속으로 됐었던 회차라서 그런지 일 등 적중 인원이 마흔여덟 명이 나왔는데도 꽤 적중 금액이 컸네요. 우선 사십팔 회차 결과에 대해서 복귀 영상을 올려드리려고 했는데 이 주 동안 A매치 기간이라는 점과 사십구 회차의 경우는 유로 예선 경기들로 목요일 밤 아홉 시 오십 분까지 구매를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GOAL때리는TV 가족분들께 최대한 빠르게 정보를 전달해 드려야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오늘 사십구 회차 관련해서 영상을 준비해 왔습니다. 사실상 수요일이 돼야 사십구 회차 팔 번 경기까지 국내 배당을 참고할 수가 있고 구 번 경기부터는 국내 배당을 확인도 못하고 구매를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GOAL때리는TV 가족분들 최종 픽 선택하실 때 굉장히 난해하실 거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빠르게 준비를 해왔으니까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은 우선 제가 현재 생각하고 있는 픽이고 실제로 제가 선택해서 구매한 최종 픽은 팔 번 경기까지 수요일에 국내 배당을 확인한 이후에 국내 배당 반영을 해서 멤버십분들 전용으로 최종 픽 이미지 커뮤니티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마디로 오늘 말씀드리는 픽의 경우는 초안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추후에 배당을 확인해서 수정된 최종 픽은 멤버십 가족 등급분들 전용으로 공유를 드린다는 거니까 참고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마 최종 픽 이미지는 수요일 저녁이나 목요일 오전에 유튜브 커뮤니티를 통해서 올려드릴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축구토토 승무패 사십구 회차 제가 선택한 초안픽 영상 시작 전에 뭐 하셔야죠? 그렇죠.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구독 안 누르고 보시는 분들은 구독 꼭 눌러주시고 좋아요 함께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누르셨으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경기 카자흐스탄 대 핀란드. 자, 우선 카자흐스탄은 피파 랭킹 백사 위, 핀란드는 오십오 위를 기록 중으로 피파 랭킹만 보기에는 핀란드가 우세할 것으로 보이긴 하지만 현재 그룹 H조에서 일 위는 핀란드, 이 위는 카자흐스탄이 차지를 하고 있을 만큼 만만한 상대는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피파 랭킹 십구 위를 기록 중인 덴마크를 상대로 홈에서 삼 대 이 역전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그 경기에서 카자흐스탄의 타지베르겐 선수의 기가 막힌 중거리 원더골도 있었죠. 그리고 피파 랭킹 육십사 위인 북아일랜드 원정을 가서도 영 대 일로 승리를 기록을 하면서 자신들보다 피파 랭킹이 높은 팀들을 상대로도 경쟁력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원정팀 핀란드의 경우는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공격수 테무 푸키 선수가 저희에게 굉장히 친숙하죠. 노리치 시티에서 현재 미네소타 유나이티드로 이적을 했고 가장 좋다라고 느껴지는 건 메이저리그 사커에서 최근 두 경기 연속골을 넣고 소집이 됐기 때문에 득점 감각이 굉장히 좋지 않을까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기록적인 면에서도 핀란드가 카자흐스탄에 비해 높은 지표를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카자흐스탄의 무패 투팩이면 무난하게 패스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다만 최근 카자흐스탄의 상승세와 홈발도 무시하지 못할 것으로 보이고 크로스 정확도 부분에서 이십육 점 육 퍼센트를 기록 중이고 헤딩골이 두 골을 기록 중인 카자흐스탄인데, 핀란드의 경우는 크로스 정확도 부분이 십칠 점 삼 퍼센트로 카자흐스탄보다 낮고 공중볼 경합 승리율도 카자흐스탄이 근소하게나마 더 높은 확률을 보여주고 있어서 혹시 모를 대갈박 한방에 이변이 터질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카자흐스탄의 승무패로 지우개 찬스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번 경기 리투아니아 대 몬테네그로. 자, 리투아니아의 피파 랭킹은 백사십사 위, 몬테네그로의 피파 랭킹은 칠십일 위를 기록 중으로 그룹 G조에서 리투아니아는 오 위, 몬테네그로는 삼 위를 기록 중이고 이 경기 역시 피파 랭킹만 본다면 몬테네그로의 우세가 보이는 경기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또한 리투아니아의 경우 최근 모든 경기들에서 승리가 한 번도 없을 정도로 굉장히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무난하게 리투아니아의 패배로 선택을 하고 싶은데, 다만 몬테네그로 역시 유로 예선의 기록만 따지고 본다면 리투아니아와 거의 비슷한 기록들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점에서 무승부의 가능성을 좀 열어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팀 모두 세 경기를 치르는 동안 단 일 득점만을 기록을 하면서 득점에 어려움을 겪-, 겪고 있고, 리투아니아가 홈이라는 점을 생각해 볼 때 충분히 무승부 나올 수도 있다라고 보여지고, 리투아니아의 승리까지는 생각이 들지 않는 이유는 클린시트 경기가 없었다라는 점과 상대 진영에서의 패스 정확도가 확실히 몬테네그로에 비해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몬테네그로는 클린시트 경기가 두 경기나 있었다라는 점에서 몬테네그로가 득점을 하냐 못하냐의 경기가 될 것이다 라고 판단이 들어서 저는 리투아니아의 무패 투픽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자, 삼 번 경기 프랑스 대 아일랜드. 자, 프랑스의 피파 랭킹 이 위, 아일랜드의 피파 랭킹은 오십삼 위를 기록 중으로 그룹 B조에서 일 위가 프랑스, 삼 위가 아일랜드인 상황입니다. 이 경기는 누가 봐도 피파 랭킹도 높고 홈팀인 프랑스의 승을 선택하는 게 맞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사실상 이변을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게 아일랜드의 공격수 에반 퍼거슨 선수가 브라이튼에서 해트트릭을 기록을 하면서 득점 감각을 굉장히 끌어올렸고, 브렌트포드의 나단 콜린스 선수가 은베우모 선수의 극적인 동점골에 어시스트를 기록을 하면서 아일랜드도 선수들의 개인적인 컨디션은 좋아 보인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프랑스의 경우도 음바페 선수가 두 경기 연속 멀티골을 기록 중이고 페널티킥 골 또한 매 경기마다 꾸준하게 넣어주고 있다라는 점, 그리즈만 선수도 세비야와의 경기는 연기됐지만 그 전에 라요와의 경기에서 득점을 기록하면서 좋은 컨디션을 유지 중이죠. 또한 추아메니, 코-, 꼬망, 카마빙가, 뎀벨레 같은 선수들도 꾸준히 평점 칠 점 이상을 찍어주고 있고 지루 선수 역시 페널티킥 골이 많긴 하지만 지속적으로 골을 기록 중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선수들의 컨디션적인 부분이나 기록적인 면, 홈팀이라는 점에서 프랑스의 승을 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저는 이 경기 프랑스의 단통 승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자, 사 번 경기 네덜란드 대 그리스. 자, 네덜란드는 피파 랭킹 칠 위, 그리스는 오십 위를 기록 중이고 그룹 B조에서 네덜란드는 사 위, 그리스는 이 위를 기록 중이죠. 조별 순위는 그리스가 앞서 있긴 하지만 네덜란드가 한 경기를 덜 치른 상태라는 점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고, 이번 소집 명단을 보면 역시나 짱짱한 네덜란드입니다. 공격 자원의 멤피스 데파이, 베르바인, 코디 각포, 베호르스트 같은 자원들이 있고, 중원에는 데용, 수비에는 반다이크, 데리으트, 나다나케, 미키 판더벤, 블린트 같은 세계적인 수비 자원들이 버티고 있죠. 또한 홈에서 경기를 치른다는 점도 이점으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그리스가 프랑스 원정을 가서 일 대 영으로 졌을 때 페널티킥을 내주면서 패배를 했었다라는 점, 강팀을 상대로 잘 버티면서 실점을 많이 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기본적인 능력치나 홈 이점을 따졌을 때 네덜란드의 승으로, 승으로 보이긴 하지만 무승부 정도는 받쳐서 가져야 되는 경기지 않나 생각이 많이 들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네덜란드의 승무 투픽으로 선택을 했어요. 자, 오 번 경기 폴란드 대 페로제도. 자, 폴란드는 피파 랭킹 이십육 위, 페로제도는 백이십구 위를 기록 중으로 그룹 이 조에서 폴란드는 사 위, 페로제도는 오 위를 기록 중이죠. 일단 표면적으로만 봐도 폴란드의 승리가 보이는 경기고, 배당 역시 해외 배당으로 현재 일 점 일일인 상태이기 때문에 국내 배당이 뜬다, 뜬다면 일 점 영일이나 일 점 영이 같은 뭐 맞춰도 돈을 안 주겠다라는 배당이 뜰 것으로 예상이 되죠. 다만 폴란드가 지난 몰도바 원정에서 두 골을 선제 득점하고 정신줄을 놨는지 수비 쪽에서 계속 몰도바의 전방 압박에 실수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삼 실점을 하면서 패배를 기록을 했었는데, 이번 경기 폴란드의 홈이기 때문에 홈팬들 응원 앞에서 정신줄을 놓을 상황도 없을 것으로 보이고, 페로제도가 그닥 공격적으로 한 방이 있는 팀이 아니기 때문에 이변이라면 무승부 정도겠지만 몰도바 원정에서 뜬금 패배로 자존심을 구긴 폴란드가 홈에서 승점 삼 점 놓치지 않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폴란드의 공격수 밀리크 선수가 엠폴리와의 경기에서 득점을 기록하고 왔고, 레반도프스키 선수 역시 바르셀로나에서 세 경기 연속 공격 포인트를 기록을 하면서 컨디션이 올라온 상태고, 나폴리의 지엘린스키 선수 역시 라치오와의 경기에서 득점을 기록하고 왔기 때문에 공격에서의 클래스가 다르다라고 판단이 들어서 저는 이 경기 폴란드의 단통 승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자, 육 번 경기 체코 대 알바니아. 자, 체코는 피파 랭킹 삼십칠 위, 알바니아는 육십오 위를 기록 중이고 그룹 이 조에서 체코는 일 위, 알바니아는 이 위를 기록 중입니다. 확실히 홈팀인 체코에 무게가 실리는 경기로 보이고, 레버쿠젠의 아담 흘로젝 선수가 소집전 리그 경기에서 득점에 성공을 하면서 좋은 가-, 골 감각을 가지고 왔고, 웨스트햄의 주전 미드필더 토마스 수첵, 수비수 쿠팔 같은 자원들이 있는 체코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체급은 체코가 우위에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물론 알바니아 역시 사수올로의 바이라미, 레기아의 어네스트 무히, 저희에게 익숙한 광주의 아사니 선수, 인테르의 아슬라니 같은 선수가 있긴 하지만 아무래도 리그 체급면에서 떨어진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고 인테르의 아슬라니 같은 선수는 최근 벤치를 지키거나 출전을 해도 이렇다 할 활약을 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경기는 체코의 승무 투픽이면 패스할 수 있는 경기지 않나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이 경기는 뭐 국내 배당이 나오게 되면 확인을 하고 단통으로 승이나 무나 둘 중에서 하나를 선택을 할 생각입니다. 자, 칠 번 경기 세르비아 대 헝가리. 자, 세르비아는 피파 랭킹 이십오 위, 헝가리는 삼십육 위를 기록 중이고 그룹 G조에서 헝가리는 일 위, 세르비아는 이 위를 기록 중입니다. 저는 사실상 세르비아가 홈이고 정배당을 받고 있긴 하지만 헝가리가 세 경기 동안 세르비아와 동일하게 다섯 골을 기록을 했지만 무실점 경기를 했다라는 점을 높게 보고 있고 소집 전에 세르비아의 공격수 블라호비치, 두산 타디치 같은 선수들이 소속팀에서 별다른 활약을 하지 못했다라는 점, 하지만 헝가리에서 지금 굉장히 잘 나가고 있는 선수 누군지 아시죠? 바로 리버풀의 소보슬라이 선수의 컨디션이 절정이지 않나 생각이 들고 공격수 바르가 선수는 최근 출전한 열 경기 동안 매 경기마다 공격 포인트를 기록을 하면서 절정의 감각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저는 그래서 이 경기 이변의 가능성 충분한 경기다라고 생각이 들고 사실상 최근 맞대결에서도 영 대 일로 헝가리가 패배를 하긴 했지만 자책골로 인한 패배를 했던 경기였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 세르비아의 무와 패 투픽으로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 번 경기 슬로베니아 대 북아일랜드. 자, 슬로베니아는 피파 랭킹 육십일 위, 북아일랜드는 육십사 위를 기록 중이고 그룹 H조에서 슬로베니아는 사 위, 북아일랜드는 오 위를 기록 중입니다. 사실상 이 경기의 경우는 슬로베니아의 승무 투픽이면 패스할 수 있는 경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북아일랜드의 경우는 사실상 유로 예선에서 피파 랭킹 이백사 위인 산마리노를 상대로 이 득점을 기록한 것 이외에는 세 경기 연속으로 득점을 하지 못하면서 득점에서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이죠. 또한 슬로베니아와의 기록적인 면만 비교를 해봐도 패스나 수비적인 측면, 경합 성공률 모든 면에서 슬로베니아가 앞서고 있고 홈경기라는 이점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얀 오블락이라는 안정감 있는 골키퍼를 보유하고 있고 라이프치히의 벤자민 세스코 선수가 지난 우니온 베를린과의 경기에서 멀티골을 기록하고 만점 활약을 하고 왔기 때문에 슬로베니아의 우세가 예상이 됩니다. 다만 북아일랜드가 골은 없지만 네 경기에서 삼 실점으로 실점은 많이 하는 편은 아니기 때문에 무승부까지 받쳐서 슬로베니아의 승무 투픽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자, 구 번 경기 조지아 대 스페인. 조지아는 피파 랭킹 칠십팔 위, 스페인은 십 위를 기록 중이고 그룹 A조에서 조지아가 이 위, 스페인이 사 위를 기록하고 있긴 하지만 스페인이 한 경기를 덜 치렀다라는 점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고 이번에 소집 명단을 보니까 스페인이 확실히 좀 압도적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일단 바르셀로나에서 최연소 출전으로 최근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공격수 야말 선수도 뽑혔고 그 외에도 모라타, 호셀루, 아센시오, 다니 올모, 중원에는 가비, 알렉스 바에나, 로드리, 수비에는 카르발, 파우토레스, 알렉스 발데, 아스필리쿠에타 같은 유명한 선수들이 즐비하죠. 그렇기 때문에 딱히 이 경기 조지아의 이변은 보이지 않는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조지아의 단통패로 선택을 했습니다. 자, 십 번 경기 키프로스 대 스코틀랜드. 자, 키프로스는 피파 랭킹 백십팔 위, 스코틀랜드는 삼십 위를 기록 중이고 그룹 A조에서 키프로스는 꼴찌, 스코틀랜드는 일 위를 기록 중입니다. 이 경기는 사실 레벨 차이가 너무나도 많이 나는 경기다라고 생각이 들고 여러분들도 아시는 공격수에는 사우스햄튼의 체아담스, 본머스의 라이언 크리스티, 중원에는 애스턴 빌라의 존 맥긴, 그리고 국대만 오면 펄펄 날아다니는 맨유의 맥토미니, 수비에는 로버트슨, 소시에다의 키어런 티어니, 브렌트포드의 에런 히키, 에버튼의 네이선 패터슨 같은 유명한 선수들이 많이 포진되어 있는 스코틀랜드입니다. 또한 키프로스의 경우는 유로 예선 세 경기에서 삼 전 전패를 기록했고 두 골 팔 실점을 기록을 했는데 두 골 중에서도 한 골은 페널티킥이었다라는 점, 공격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라고 판단이 되고 아홉 골 일 실점을 기록 중인 스코틀랜드의 승점 삼 점 재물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키프로스의 단통패로 선택을 했습니다. 자, 십일 번 경기 크로아티아 대 라트비아. 자, 크로아티아는 피파 랭킹 육 위를 기록 중이고 라트비아는 백삼십사 위를 기록 중으로 일단 피파 랭킹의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나는 상황이고 그룹 D조에서 크로아티아는 두 경기를 치르고 삼 위, 라트비아는 세 경기를 치르고 모두 패배를 하면서 오 위 꼴찌를 기록 중입니다. 이 경기도 사실상 이변의 냄새가 나지가 않고 강팀이 홈팀이라는 점에서 무난하게 승리할 것으로 예상이 되죠. 크로아티아의 에이스 자원들을 말씀드려보자면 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토트넘의 페리시치, 호펜하임의 크라마리치, 그리고 레알 마드리드의 루카 모드리치, 맨시티의 코바치치, 그바르디올 이런 선수들이 포진을 해 있는 크로아티아입니다. 그리고 뭐 해외 배당 역시 일 점 영구로 축구토토 승무패 사십구 회차에서 가장 낮은 정배당을 받고 있는 경기이기 때문에 이 경기는 무난하게 크로아티아의 단통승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자, 십이 번 경기 튀르키예 대 아르메니. 자, 튀르키예는 피파 랭킹 사십일 위, 아르메니아는 구십 위를 기록 중이고 그룹 D조에서 일 위는 튀르키예, 이 위는 아르메니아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튀르키예가 한 경기를 더 치른 상황이고 아르메니아가 한 경기를 덜 치른 상황에서 일, 이 위가 나눠져 있긴 하지만 골득실은 칠 골에 오 실점으로 동일한 상황이죠. 근데 저는 이 경기가 튀르키예가 홈이라는 이점이 있고 삼월에 아르메니아가 홈에서 튀르키예를 상대로 일 대 이로 패배를 하긴 했지만 그때 당시 출전을 하지 않았던 공격수 묀헨글라드바흐의 라노스 선수가 이번 경기에 출전을 할 것으로 보이고 이 선수가 웨일즈 원정에서 멀티골을 넣어주는 모습을 보여줬었기 때문에 에이스인 살라라, 셀라라얀 선수와 라노스 선수의 조합이 충분히 아르메니아에서 경쟁력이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튀르키예의 배당이 제가 생각한 배당보다 너무나도 낮은 배당을 주고 있다라는 점에서 튀르키예 승으로 몰아놓고 무승부가 나오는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튀르키예의 승무 투픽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자, 십삼 번 경기 슬로바키아 대 포르투갈. 자, 슬로바키아는 피파 랭킹 사십칠 위를 기록 중이고 포르투갈은 구 위를 기록 중이죠. 그룹 J조에서 슬로바키아는 이 위, 포르투갈은 일 위를 기록 중인데 워낙 압도적으로 포르투갈이 일 위를 기록 중인데 승점 십이 점으로 일 위인 포르투갈하고 승점 십 점으로 이 위인 슬로바키아하고 차이가 별로 없는 거 아닌가요? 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제가 압도적이라고 표현한 이유는 포르투갈은 사 전 전승을 기록 중이고 단 한 골의 실점도 없이 십사 득점을 기록했다라는 점에서 압도적이라고 표현을 드린 겁니다. 또한 이번에 소집된 명단을 살펴봐도 이건 뭐 거의 올스타 느낌이죠. 공격에 디오구 조타, 하파엘 레앙, 주앙 펠릭스, 호날두, 미들에는 브루노 페르난데스, 베실바, 네베스, 주앙 팔리냐, 수비에는 칸셀루, 디아스, 디오구 달로 등등 뭐 엄청난 선수들이 즐비한 포르투갈입니다. 호날두가 뭐 그 나이 먹고도 아직 뽑힌다는 게 대단하다고 느껴지고 있긴 하지만 어쨌든 발밑이나 대갈박으로 건네줬을 때 주워먹는 실력만큼은 top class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홈팀 슬로바키아도 공격수 스파르타 프라하의 하라슬린이나 미드필더 나폴리의 로보트카, 뉴캐슬의 골키퍼 두브라브카 골키퍼 정도가 유명하긴 하지만 하라슬린 선수는 이번에 소집도 안 된 것 같고 초호화 군단 포르투갈을 상대로 이변을 내기란 어려워 보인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저는 슬로바키아의 단통패로 선택을 했습니다. 자, 십사 번 경기 룩셈부르크 대 아이슬란드. 자, 룩셈부르크는 피파 랭킹 팔십구 위, 아이슬란드는 육십칠 위를 기록 중이고 그룹 J조에서 룩셈부르크는 삼 위, 아이슬란드는 오 위를 기록 중입니다. 이 경기가 원정팀 아이슬란드가 근소하게 정배당을 받고 있고 룩셈부르크는 네 경기 동안 네 골 육 실점, 아이슬란드는 여덟 골 육 실점으로 어떻게 보면 아이슬란드의 공격이 더 좋아 보인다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아이슬란드의 경우는 피파 랭킹 이백 위, 제이조 꼴찌인 리히텐슈타인을 상대로 일곱 골을 득점을 했고 나머지 세 경기에서는 단 일 득점밖에 없었는데 그 일 득점도 슬로바키아와의 경기에서 페널티킥 골이 전부였다라는 점이 있죠. 다만 자신보다 체급이 높은 슬로바키아와 포르투갈을 상대로 홈에서 일 점 차이로만 패배를 하면서 어느 정도 수비적으로는 잘 버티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홈팀 룩셈부르크의 경우는 네 경기 중에 유일한 실점이 있었던 경기가 포르투갈과의 경기에서 영 대 육으로 개털렸었던 한 경기였다라는 점을 볼 때 완전 강팀이 아니고서야 룩셈부르크를 상대로 득점하기는 조금 어렵다라고 생각이 들고 기본적으로 무승부를 많이 하는 팀이었기 때문에 아이슬란드가 룩셈부르크 원정을 가서 승리하기까지는 어렵다라고 보이고 룩셈부르크 역시 아이슬란드를 상대로 승리하기에는 무리가 있어 보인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저는 무승부를 기본 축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축구토토 승무패 사십구 회차 현재 저의 초안픽 모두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아까 서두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수요일 저녁이나 목요일 오전에 팔 번 경기까지 국내 배당을 확인을 해서 수정된 최종 픽은 멤버십 가족 등급 전용으로 유튜브 커뮤니티를 통해서 이미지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참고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